2024년 12월 3일 밤 10시 23분 윤석열 대통령이 긴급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1979년 12.6 사건 이후 45년 만이자 민주화 이후 최초의 계엄 선포였습니다. 계엄사령부는 국회와 정당의 활동 금지, 언론 통제 등을 담은 포고령 1호를 발표했습니다. 곧이어 무장한 계엄군이 국회의사당 진입을 시도했고 국회의원들과 시민들은 이를 막아섰습니다. 국회는 긴박한 상황 속에서도 본회의를 열어 12월 4일 새벽 1시 1분 재석 의원 190명 전원 찬성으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결국 새벽 4시 30분 정부는 국무회의를 열어 계엄 해제를 의결했습니다. 6시간 만에 끝난 이 사태는 헌정사상 초유의 친위 쿠데타로 규정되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 소추안 가결과 헌법재판소의 파면 결정을 거쳐 대통령직에서 물러났고 내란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12.3 비상계엄은 한국 민주주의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오점을 남겼습니다. 생각은 댓글, 관심은